이제 builder 패턴이에요. 이거는 builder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좋고 여러분들이 꼭 꼭 자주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왜 builder 패턴이 좋냐면은 이게 라면 끓이는 메커니즘하고 완전히 똑같고 그리고 이미 여러분들이 이런 형태로 된 그런 호출 문법을 많이 사용해 보셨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라면을 끓일 때 이걸 우리가 코드로 구현을 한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간략하게. 라면이라고 하는 생성자, 뭐 함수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라면을 딱 넣고요. 그리고 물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화력을 선택을 하고, 끓이고, 이게 이제 순차적으로 적용이 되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method가 끊기지 않고 마치 체인 연결되듯이 된 거를 우리가 그 method chaining이라고 부릅니다. method chaining이 돼서 결과적으로 이런 스텝들을 넣어서 여기에다가 내가 원하는 프로세스들을 중간에 계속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은 라면에다가 뭐 고춧가루를 또 넣어야 된다. 아니면 끝나고 나서 또 뭔가를 해야 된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함수, method chaining 된 요 함수 부분을 더 개선해 가지고 더 추가를 하면 되잖아요. 이런 부분에다가. 아니면은 뭐 토핑 안 드시는 분들은 요런 거를 이제 없애버리면 되는 거죠. 지워버려도 상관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builder 패턴은 극한의 custom이 돼요. 프로세스, 그러니까 절차 지향적이면서도 굉장히 많은 형태로 내가 원하는 형태의 return 값을 만들 때 굉장히 좋은 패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객체 생성 단계를 분리해서 동일한 생성 프로세스를 다양한 표현이 되게 한다. 굉장히 유연해지고 그리고 가독성이 미쳤습니다. 너무너무 좋죠. 이렇게 보면은 전체 내가 메커니즘을 전혀 몰라도 어떻게 작동되는지를 다 알 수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builder 패턴이라고 하는 거는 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form validator를 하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form validator를 동적으로 관리돼야 되는 상황을 생각을 해봅시다. 동적으로. 예를 들면은 A라는 페이지에서는 form validating이 Input이나 뭐 이런 것들이 몇 개 없는 곳도 있을 거고, 예를 들면 회원가입 페이지는 input이 많죠. 근데 회원가입 페이지가 아니라 뭐 비밀번호 찾기라든지 아니면은 내 프로필 변경하는 페이지라든지 그런 곳은 form validating 하는 영역이 필드도 적고 validating 해야 되는 것도 적어요. 그러면 그럴 때마다 매번 코드를 다시 짜고 또 짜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필드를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 동적으로 만드는 거죠. 동적으로. 동적으로 만들어서 여기 add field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 오타가 있네요. 아, 오타 아니구나. field name 넣어놓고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validation 룰을 주입을 해서 경우에 따라서만 form validating을 빌딩하는 겁니다. 빌딩하는 거예요. 그럼 요 클래스 생성자 하나만 있으면 폼 전역에서 일관된 형태로 폼 관리가 되는 거죠. 나중에 이제 폼 처리하는 부분에서 좀 더 깊게 얘기를 할 텐데, 그럼 이제 각각의 필드들은 add field라고 하는 부분이 있을 거고 그리고 validation 부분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validation 부분 같은 경우에는 폼 데이터랑 그리고 그거에 맞는 그런 규칙들에 대한 코드가 여기서 구현이 되면 될 거고, 그래서 아래로 쭉 내려보면은 이 validator builder라고 하는 부분은 new form validator라고 하는 식으로 해서 form validator를 생성을 하죠. 그리고 이거를 이제 생성을 해서 여기서 좀 더 이제 조건들을 걸어주는 거예요. 어떤 조건? required 되는 필드가 있을 거죠. 반드시 사용자가 입력해야 되는 필드들. 그리고 최소 길이 조건. 그리고 만약에 그 형태가 이메일일 때 들어가는 조건들. 그래서 뭐 대표적인 이제 그 정규 표현식으로 구현된 이메일 그 검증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custom 옵션들. 그 밖에 이제 최종적으로 이거를 이제 build하는 것까지, 이 validator를 이제 최종적으로 build하는. 그래서 여기 위에 라면 예시에서도 보여드린 것처럼 라면 예시에서 보면은 여기에 있는 부분은 이제 전부 다 프로세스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프로세스 부분이고 builder 패턴에서 맨 마지막에 build를 하는 부분이 이 완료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return을 해줘서 마무리를 해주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형태로 프로세스 끝내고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완성된 거를 반환하는 형태, 이렇게 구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이제 build 부분을 내려주고요. 사용은 어떻게 하면 되냐? Validator builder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생성을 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필요로 하는 값 required field를 선언을 해주고 그리고 최소 length 그리고 뭐 이메일 그런 식으로 필요한 것들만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서 그리고 build를 한 다음에 그럼 이 validator 부분이 이제 생성이 된 상태고 거기에서 값에 대한 validating을 해보는 거예요. 사용자가 입력한 이제 최종 값이 있겠죠. 이 부분이 사용자가 서버에 보내고 싶은 payload 형태가 될 거잖아요. 그럼 이 payload 안에 username, 패스워드, 이메일 이런 식으로 넣었습니다. 사용자가 넣은 값이에요. 그럼 이제 이 validator builder는 이 조건들을 만들었잖아요. Username을 required로 해놨죠. Required로 해놨는데 값이 없었어요. 그러면 요것 자체가 에러를 반환을 하고요. 패스워드는 지금 minimum length가 8개인데 여기는 지금 5개 문자열밖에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그때의 에러 메시지가 반환이 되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이메일이 invalid email, 여기 etc 들어가고서 이 provider, 이메일 provider가 들어가야 되는데 제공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전혀 들어가지 않아서 이 이메일 정보도 검증이 제대로 안 됐습니다. 그럼 요거는 당연히 에러가 되는 그런 것들이 반환이 될 거고요. 그래서 이거 찍어 보시면은 에러가 반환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form validator는 재밌게도 요거 자체가 각각의 input에다가 override해서 쓰는 형태로 좀 개선을 할 수도 있지만은 맨 마지막에 submit 단계에서 일괄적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코드만 그대로 사용하셔도. 그래서 여기 있는 new validator builder라고 하는 거에 여러분들이 조건에 맞는 그런 기준들 있죠. 이 조건들은 예를 들어서 유저의 프로필 이름이라고 하는 거가 회원가입 때랑 프로필 페이지에서 수정할 때랑 값이 다를 리가 없어요. 규칙은 똑같을 거예요. 규칙은 똑같잖아요. 회원가입할 때는 최소 글자가 뭐 세 글자였는데 이름 수정할 때는 최소 글자가 한 글자로 바뀌는 그런 형태로 서비스가 만들어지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일관된 폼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런 식으로 이제 구현을 해주시면은 일관된 형태도 만들면서 그 페이지에서 필요로 하는 형태로 필드를 선택적으로 뽑아가지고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builder 패턴의 장점 하면은 복잡한 객체 생성 단순화. 재밌게도 많은 front 개발자들이 validating 하면은 각각의 그 페이지 레벨에서 validation을 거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코드가 구현이 되면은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전역에서 한번 이 builder 클래스가 생성되고 나면은 그냥 이거만 관리하면 되는 거예요. main logic이 한 곳에서 관리가 되고 각각의 페이지에서는 이 로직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도 없고 그냥 갖다가 쓰기만 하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할 필요가 없으니까 이제 객체 생성 단순화되고 가독성은 높아지죠. 불변성 보장되고 유연성, 재사용성 다 높아집니다. 만약에 여기에 있는 이 조건들이 지금 위에 코드로 치면은 이렇게 많잖아요. 이런 validation 많은 코드가 있는데 이게 component 코드 또는 페이지 구성하는 코드에서 들어가는 형태로 많이 코드가 쓰여집니다. Front 개발자들이 일 시켜보면은 이런 식으로 하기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이미 여러분들은 이 builder 패턴을 많이 써보셨을 것 같아요. MongoDB 같은 그 데이터베이스를 Node 환경에서 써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런 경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몽구스라고 하거든요. 몽구스 같은 거 써보시면은 이런 형태로 builder 패턴이 구현되어 있고 그리고 request 모듈 같은 거 있죠. 근데 이건 클라이언트에서도 request 모듈 쓰시는 경우가 옛날엔 좀 있었어요. 그래서 보면은 뭐 post, send, set, set 이 부분이 이제 그 header 부분을 저장하는 거고 그리고 post 요청 보내겠다라고 builder에다가 전달해 준 거죠. 그리고 send는 내가 원하는 payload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 부분이 이제 build 하면서 그거에 대한 response를 받는 그런 호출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전형적인 testing 코드죠. 여러분들이 테스트 코드 한 번씩 써보셨으면은 여기 이제 뭐 테스트나 뭐 describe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testing 코드 할 때도 마찬가지로 builder 패턴이 구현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builder 패턴은 최종적으로 build를 command하는 이 완료를 넣는 경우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걸 빼고서 요것만 반환한 다음에 그냥 여러 가지 형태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큰 제약사항은 아닙니다. 여기다 꼭 어떤 일관된 형태로 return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거야 뭐 개발자의 재량이고요.
그리고 builder 패턴을 이용한 이제 HTTP request 예시인데 요거는 옛날에 많이 쓰였어요. 옛날에 상당히 많이 쓰였습니다. 지금이야 어느 정도 이제 패턴이 정형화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HTTP request를 구현을 할 때 그냥 뭐 TanStack React Query나 아니면은 뭐 SWR이나 아니면 그냥 fetch 요청이나 그냥 모듈에서 제공되는 아주 아주 원본 형태로 request를 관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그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없었어요. 그런 식으로 코드를 짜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옛날 JS 개발자들은, 클라이언트 개발자들은 그렇게 안 했어요. 어떻게 했냐? 여러 형태가 있는데 builder 패턴으로도 했고 이제 나중에 배울 facade 패턴으로도 했고 여러 패턴이 있었지만 공통적으로는 HTTP request라고 하는 거는 클라이언트 전체에서 호출되는 요청이기 때문에 이 요청을 매번 선언하는 행동을 하지 않고 중요한 constructor들 있죠. 우리가 요청 보낼 때 반드시 필요한 생성 전달자들, URL 정보, method 정보, header 정보, 데이터, 타임아웃 정보. 타임아웃 중요하죠. 이 abort controller랑 붙여야 되니까. 그리고 credential 정보. 이게 이제 CORS 이런 거랑 다 연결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 HTTP request configure라고 하는 형태로 생성자를 클래스를 만들고 그리고 execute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builder에서 최종적으로 return하는 그런 부분에 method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자주 보는 그 HTTP 통신할 때 꼭 필요한 정보들 method, header, body, credential 여기서 정해주고 그리고 타임아웃은 저희가 첫 번째 시간 때 배웠죠. 이 abort controller랑 타임아웃 사용해서 붙여주고 그리고 시그널을 주입을 해주면 된다. fetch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된다. 그럼 이제 클라이언트 어느 곳에서든 통신을 할 때 이 fetch를 원본 그대로 아무 곳에서나 웹 API 호출하듯이 하지 않고 이렇게 감싸진 형태로 합니다. 근데 요거를 그냥 이거는 이제 실행되는 클래스고 실제로 이제 builder 부분의 인터페이스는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변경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조건들. 그러다 보니까 URL, set URL, set method, set header 이게 라면으로 치면은 토핑 넣는 그런 것처럼 옵션을 제공하는 그런 것들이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build 부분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builder를 구현을 쭉 해주면은 뻔합니다. 코드가 뻔하고요. 보면 뭐 쉽죠. Header에다가 주어진 키에 대해서 값 넣어주고 데이터 값 넣어주고 뭐 타임아웃 정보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필요한 곳에다가 필요한 곳에 호출해서 사용을 하면 되는 그런 심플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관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디렉터 클래스라고 돼 있고 여기 선택적이라고 작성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한 번 더 감싸자. 이걸 이제 facade라고 합니다. 이 부분부터는. 근데 facade는 이따 설명드릴 거예요. 여기 이제 auth가 필요한 request랑 post가 필요한 request를 builder로 일원화해서 쏠 때는 그냥 요거를 갖다 쓰자. 그래서 우리가 authentication이 필요한 요청은 보통 bearer에서 토큰 담아서 이 authorization header로 넣어서 해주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post 요청, 요 경우에는 post 요청에서는 bearer는 안 보내나 보네요. 어쨌든 이런 post 요청할 때는 이 content type application JSON의 post method 이렇게 된 거를 볼 수 있고, 그리고 client side에서 request에서 가져올 때는 각각의 것들을 request builder를 통해 가지고 선언적으로 가져와도 상관없고, 그리고 여기서 말했던 이 디렉터라고 하는 그 builder들도 감싸서 쓰는 것들, 그것들을 사용을 해서 URL 정보만 랑 뭐 원하는 데이터 이런 것들만 전달해서 쓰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builder 패턴에서 맨 마지막에 보여드렸던 이 디렉터 클래스 이 부분이 이제 facade 패턴 하고 들어가요. Facade 패턴. 요거랑 연결되는 내용입니다. 근데 순서상은 프로토타입으로 넘어가게끔 했어요.